안녕하세요. 오늘은 열왕기상 19장 1절에서 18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회복시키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열왕기상 19장 1절에서 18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아합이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를 칼로 죽였는지를 이세벨에게 말하니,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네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한지라 한지라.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사바에 이르러 자기의 서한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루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나이다 하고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여호와의 천사가 또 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40주 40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산에 이르니라. 엘리야가 그곳 굴에 들어가 거기서 머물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엘리야가 듣고 겉옷으로 얼굴을 가리고 나가 굴 어귀에 서매 소리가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가 대답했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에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너는 또 님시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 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하사엘의 칼을 피하는 자를 예후가 죽일 것이요 예후의 칼을 피하는 자를 엘리사가 죽이리라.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아멘. 인생을 살다 보면 올라갈 때도 있고 내려갈 때도 있습니다. 사업이 잘 되고 일이 잘 될 때는 세상이 모두 다 내 것 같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사업이 안 되고 가정에 어려운 일이 일어나게 되면 낙심하게 되고 하나님을 원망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엘리야는 바알 선지자와 아세라 선지자와 싸워서 승리를 하였습니다. 그런 믿음의 선지자 엘리야가 낙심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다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오늘 이 시간 낙심한 엘리야를 먼저 살펴보고 어떻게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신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엘리야는 이방 선지자와 싸움에서 승리를 했습니다. 갈멜산산에서 450명의 바알 선지자와 400명의 아세라 선지자의 싸움에서 엘리야는 이겼습니다.
제단 위에 제물을 쌓아놓고 각자의 신에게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신이 제물을 불사는가를 대결하는 것이었습니다. 먼저 이방 선지자들이 기도했으나 아무 응답이 없었습니다. 이방 신들이 응답이 없자 엘리야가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열왕기상 18장 36절 37절 말씀입니다. 저녁 소제 드릴 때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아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 아멘. 이방 선지자들은 중언부언하면서 기도했으나 엘리야의 기도는 매우 짧았습니다. 엘리야는 꼭 필요한 기도를 하나님께 진심으로 간구했습니다. 여러분, 대표 기도할 때 걱정되죠. 그러나 너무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의 마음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진실되고 간절하게 하나님께 기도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런 기도를 들으시기 때문입니다. 엘리야의 간절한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즉시로 응답해 주셨습니다. 열왕기상 18장 38절에 이런 말씀입니다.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의 물을 핥은지라. 아멘. 엘리야는 이방신과 대결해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승리했습니다. 엘리야는 승리하고 나서 자신감에 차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이 누구나 잘 나가게 되면 자신감이 넘쳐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하게 되면 하나님께 감사하고 간증하며 자신감이 넘칩니다. 엘리야 또한 자신감이 넘쳐 있었습니다. 열왕기상 18장 46절 말씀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하매 그가 허리를 동이고 이스라엘로 들어가는 곳까지 아합 앞에서 달려갔더라. 아멘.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하니까 악한 아합 왕 앞으로 달려갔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막 체험한 엘리야는 담대하게 악한 아합 왕한테 달려갔습니다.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더 이상 무서울 게 없습니다. 담대하게 나갔습니다. 그러나 이럴 때 조심해야만 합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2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아멘.
보통 잘 나갈 때 문제가 일어납니다. 은혜가 넘칠 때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기 쉽습니다. 그래서 올라갈수록 잘 나갈수록 더욱더 조심해야만 합니다. 더욱더 겸손해야만 합니다. 열왕기상 19장 1절 2절 말씀 읽겠습니다. 아합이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를 칼로 죽였는지를 이세벨에게 말하니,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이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면 신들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한지라 한지라. 아멘. 아합 왕의 부인 이세벨이 엘리야를 죽이기로 결심하였습니다. 이세벨은 아합 왕의 부인입니다. 엘리야는 이방신과 싸움에서 승리한 후 죽음을 겁내지 않고 담대하게 악한 아합 왕으로 달려갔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엘리야의 승리도 잠시뿐이었습니다. 엘리야가 이방 선지자를 죽였다는 소식을 들은 이세벨이 엘리야를 죽이려고 작정한 것이었습니다. 엘리야는 승리로 인해서 자신만만하였지만 그에게 닥친 것은 생명의 위협이었습니다. 엘리야도 놀랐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아합 왕에게 나갔는데 돌아오는 결과는 생명의 위협이었습니다. 엘리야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승리 소식으로 아합 왕과 이세벨이 겁을 먹을 것이라고 생각하였으나 도리어 이세벨이 엘리야를 죽이려고 작정한 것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승리의 순간 잠깐입니다. 승리에 도취되어 있다 보면 어느 순간에 위험이 닥치게 되어 있습니다. 승리의 기쁨을 누릴 시간도 없이 새로운 장애물이 나타나는 것이 우리네 인생입니다. 왜 나만 이렇게 힘든 인생을 살아가는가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아닙니다. 모든 인생이 다 그렇습니다. 너무 혼자 고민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어려움을 겪을 때 반드시 피할 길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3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의 밑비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사방이 꽉 막혀 있어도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피할 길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코로나 인해서 어렵고 힘들지라도 포기하지 말고 힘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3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 사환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아멘. 엘리야는 낙심하여 남유다 왕국 브엘세바로 도망갔습니다. 엘리야는 이세벨이 자기 신을 죽인다는 소식을 듣고 도망가기 시작했습니다. 브엘세바는 이스라엘 남쪽에 있습니다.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남쪽 브엘세바까지 도망갔습니다. 죽는 것이 두려워서 엘리야는 도망가고 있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기도해서 3년 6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게 하였고, 기도해서 다시 비가 오게 하였습니다. 바알 선지자와 아세라 선지자와 대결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이세벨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기는커녕 오히려 엘리야를 죽이겠다고 통보했습니다. 그러자 엘리야는 낙심하였습니다. 조금 전까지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한 선지자였으나 지금은 두려움으로 도망가고 있습니다. 능력의 종 엘리야가 불과 하루 만에 이렇게 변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위대한 선지자 엘리야 역시 우리와 같은 연약한 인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세상을 바라보게 되면 낙심하여 도망가게 되었습니다. 세상보다는 하나님을 바라봐야만 합니다. 혹시 지금 하나님보다 세상을 바라보고 낙심하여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혹시 지금 세상 것에 겁이 나서 도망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이제 하나님만 바라보시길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4절 말씀 읽겠습니다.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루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나이다. 아멘. 엘리야는 낙심해서 죽기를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엘리야는 방금 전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영적 싸움에서 승리한 선지자였습니다. 이 정도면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세벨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회개하고 돌아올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더 완악해져서 회개하기는커녕 자신을 죽이겠다고 협박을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엘리야는 좌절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과가 내가 예상했던 것과 전혀 다르게 나왔을 때는 낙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결과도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전도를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고 밥도 사주고 선물도 주었구만 전혀 열매가 없을 때가 있습니다. 당연히 낙심하게 됩니다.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하는데 사업도 안 되고 오히려 비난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당연히 낙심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의 기준이지 하나님의 기준이 절대로 아닙니다. 엘리야는 모든 사람들이 다 우상 숭배하고 자기 혼자만 하나님을 섬긴다고 생각하게, 하나님 자기 혼자만 하나님을 섬긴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알을 섬기지 않는 7,000명의 사람을 남기겠다고 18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엘리야 보기에는 완전히 이스라엘이 절망적인 상황이지만, 그러나 하나님 보기에는 아직도 절망적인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아직도 하나님 믿는 사람 7,000명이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관점, 인간의 관점은 완전히 다릅니다. 인간의 관점으로 낙심하지 마시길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은 더 좋은 것을 준비해 주시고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결과를 하나님께 맡기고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엘리야를 회복시키는가를 우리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5절 말씀 읽겠습니다. 로뎀나무 아래 누워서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주셔서 먹을 것을 엘리야에게 갖다 주었습니다. 엘리야는 낙심해서 죽기를 바랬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엘리야를 살리기 위해서 천사를 보내주셨습니다. 엘리야는 죽기를 기도한 후 잠들었습니다. 그러나 엘리야는 다시 깨어났고 엘리야를 위해서 떡과 물이 준비되었고 천사가 엘리야를 시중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어디 있든지 간에 어떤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보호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광야의 길을 갈지라도 하나님 우리를 결코 떠나지 아니하시고 계속 보호하고 계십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광야 가운데서 헤매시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까? 너무 실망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보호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의 가정과 일터와 교회에 필요한 것을 천사를 통해서 곧 채워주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포기하지 마십시오. 엘리야처럼 죽기를 간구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들의 가정과 일터를 회복시켜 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여러분들에게 다시 일어나도록 새 힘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 8절 말씀 읽겠습니다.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해서 40주 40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아멘. 하나님은 낙심한 엘리야를 호렙산으로 부르셨습니다. 이 호렙산은 시내산의 다른 이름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와 만났던 호렙산으로 엘리야를 인도하고 계셨습니다. 브엘세바에서 호렙산까지는 대략 350km로 걸어서 가면 10일 정도 걸리는 거리였습니다. 엘리야의 광야 40일은 아무 의미 없이 지낸 기간이 아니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40일 동안 호렙산에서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서 기도했습니다. 엘리야도 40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하면서 호렙산으로 갔습니다. 호렙산은 특별한 장소입니다. 모세가 십계명을 받은 장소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자신을 나타내셨던 장소였습니다. 이곳에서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다시 나타나셔서 믿음을 회복시켜 주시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리고 엘리야에게 새로운 사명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혹시 40일 광야길을 걸어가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기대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사명을 주시려고 호렙산으로 부르시고 계신 것입니다. 조금만 더 참으시길 바랍니다. 호렙산이 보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고통 가운데서 회복시켜 주시고 반드시 여러분들을 새로운 곳으로 인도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9절 말씀 읽겠습니다. 엘리야가 그곳 굴에 들어가 거기서 머무르더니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아멘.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새로운 사명을 주셨습니다. 여기서 말씀에서 보면 엘리야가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란 이 말씀은 엘리야의 잘못을 지적한 말씀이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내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란 이 말씀은 엘리야의 잘못을 지적한 말씀입니다. 내가 있을 곳이 여기가 아닌데 왜 여기가 있느냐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비난의 말씀이 아니라 격려의 말씀입니다. 엘리야를 용서하기 위해서 깨달을 수 있도록 말씀을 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나 엘리야는 깨닫지 못했습니다. 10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엘리야는 도망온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너와 함께 있는데 왜 두려워하고 이것으로 왔느냐라는 뜻으로 말씀을 했으나 엘리야는 알아듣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깨닫지 못하는 엘리야에게 하나님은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산에 세우시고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11절, 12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바람을 일으키시고, 그리고 또 하나님은 지진을 일으키시고, 그리고 또 하나는 불을 일으키시나, 그러나 바람 가운데, 지진 가운데, 불 가운데 하나님은 계시지 아니하였습니다. 12절 같이 보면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라고 했습니다. 크고 강한 바람이 있었으나 그 가운데 하나님이 안 계셨습니다. 그리고 지진, 불, 바람도 있었으나 그 가운데서 역시 하나님이 안 계셨습니다. 그러나 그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었습니다. 강한 바람, 지진, 불은 하나님의 진노를 상징하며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의 수단입니다. 하나님이 그 가운데 계시지 않는 것은 하나님은 잘못을 심판하여 벌만 주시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엘리야에게 임한 음성은 하나님의 세미한 소리였습니다. 세미한 음성은 사랑하시고 용서하시고 회복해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었습니다. 낙심하고 탈진한 엘리야를 위로하는 사랑이 가득 찬 음성이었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엘리야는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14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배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매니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고 하나이다. 아멘. 엘리야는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계속 변명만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책망하지 아니하시고 엘리야를 깨닫게 하십니다. 우리 15절 16절 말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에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너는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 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에셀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아멘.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새로운 사명을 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질문하고 계십니다. 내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여러분, 어렵고 힘들어도 원래의 자리, 사명의 자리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이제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사명을 받으시고 새로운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나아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속히 돌아와서 가정과 일터와 교회에서 새로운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